안녕하세요. 이창훈의 포피초대석 시각장애 앵커 이창훈입니다. 배리어프리, 장벽과 자유가 합쳐진 단어로 장애인의 생활에 불편을 주는 장벽이 허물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배리어프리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영화로 더 익숙하죠. 하지만 배리어프리 공연은 아직 우리에게는 낯선데요. 이 낯선 장르를 열심히 개척해가고 있는 분을 오늘 포피초대석에서 만나보려 합니다. 스튜디오 뮤지컬의 고은령 대표, 포피초대석에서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 포피초대석 스튜디오 뮤지컬의 고은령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은령입니다.
네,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어, 저는 스튜디오 뮤지컬이라는 이름으로 어, 팟캐스트나 오디오북 형태와 같이 온라인상에서 어, 또는 오프라인 무대 공연에서 배리어프리 공연을 하고 있는 네, 대표 고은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스튜디오 뮤지컬 고은령 대표와 오늘 이제 얘기 나눠볼 텐데, 지금 팟캐스트 또 다양한 활동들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런 이야기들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면서 얘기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스튜디오 뮤지컬이 어떤 일을 하는지, 어, 또 뮤지컬과 스튜디오 뮤지컬의 어떤 그 차이점, 다양한 점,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음, 우선 스튜디오 뮤지컬, 이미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좀 알고 계시겠지만 무엇을 하는 곳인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 스튜디오 뮤지컬에 대해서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스튜디오 뮤지컬 이름 그대로예요.
어,
스튜디오에서 공연을 만드는 게 저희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테이지, 그러니까 무대가 아니라 녹음 스튜디오에서 공연을 녹음해서 라디오 드라마 형태로 제작하는 겁니다.
음,
이, 이렇게 라이브 공연이 아니라 저장 형태로 만들어둔 이 공연물을 이 상태 그대로 배포하기도 하고 오프라인으로 연계해서 무대 공연도 진행하고 있어요.
어,
뭐 오디오북 제작, 팟캐스트 방송, 어, 시각장애인도 함께 만드는 배리어프리 공연, 셀프 오디오북 제작하기 뭐 교육 프로그램도 연계하고요.
어, 음, 음, 음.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스튜디오 뮤지컬, 그러니까 뮤지컬을 무대가 아닌, 어, 스튜디오에서 가져와서 해봐야겠다라고 이 아이디어를 통해서 진짜 해봐야겠다 경험에, 결심했던 때, 그게 궁금한데요.
네.
아, 저희가 시작한 건 이천십 년도거든요.
어,
그때 이천십 년 일월에 시작했는데요.
네.
어, 그게, 아, 이천십이 년이다.
아, 그러면은 삼 년 됐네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천십이 년이면요.
네. 사 년 딱 이제 되어 가는 것 같은데, 이천십이 년 일월에 딱 시작했는데, 그 듣는 것에 대한 수요가 점점 높아지던 때예요.
아, 사 년. 네. 네.
그때가 팟캐스트가 막 국내에서 부상하던 때여서, 예, 라디오 드라마 형태도 다시 주목받고 있고, 그래서 그런 점도 있고, 또 저는 이제 대학원에서 예술 공부를 하면서 이 라디오 매체가 오히려 대안 매체가 된다, 공연계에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근데 뮤지컬은 무대 제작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스마트한 이 확장성이 높은 요즘에 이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laughs> 아.
점점 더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물가와 배우 개런티는 급상승하고 있는 반면에 객석 수와 공연 기간은 똑같기 때문에, 어, 대관료는 더 비싸졌고, 그러니까 수익을 내기가 더 힘든 구조거든요.
아. 그렇죠.
무대 제작을 할 경우에.
음.
그래서 뭐 만드는 사람도 힘들고 보는 사람도 힘든 제약이 더 높아지는 게, 어, 뮤지컬 연극인 것 같아서 저희는 오히려 이 무대가 필요 없는 거, 보이는 걸 빼자라고 했더니 이게 당연히 시각적인 제약도 생기지만 대안 매체로서는 이점들도 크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해보자 하고 팟캐스트에서 처음 시작한 겁니다.
어. 어.
네.
시작할 때 또 하면서 아, 많은 사람들의 어떤 그 우려 섞인 반응은 없었나요?
어, 지금도 많이 <laughs> 우려하시는데 그 우려를 뚫고 계속해서 그래도 가능성을 봐주시는 그분들의 힘으로 계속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우려라는 건 시각이 없으니까 어떤 분들은 이 현장성이 없는 건 그로서 공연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우리는 이 시대에 미술도 왜 디지털 미술관이 생기고, 어, 현장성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클래식 공연, 오케스트라도 디지털 오케스트라가 나오는데 연극 뮤지컬이라고 못할 소냐라는 생각이 계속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오프라인 공연으로 찾아오시는 그 객석수의 통계치보다 저희의 수가 더 많아요.
음. 아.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조금만 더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을 계속 갖고 우려 속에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우려가 존재하지만 현, 현 시대의 어떤 흐름을 따라가는 <laughs> 그런 부분이 있다는 말씀이신데, 이 스튜디오 뮤지컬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죠?
<laughs> 네. <laughs>
어떤 분들이 주로 함께, 예, 진행해 오셨나요?
네, 어, 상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저를 포함한 기획 제작 인력이 있는데요.
음.
그 외에 뭐 프로젝트 단위로 함께하고 있는 뭐 작곡가나 편집자, 영상 일러스트 담당, 디자인, 음악 감독 뭐 이런 분들 계시고요.
어. 야.
배우분들도 거쳐간 분들은 어, 수로 따지면 지금 사 년 됐으니까요.
네.
작품마다 열 분씩 이렇게 돼서 겹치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 백 명 넘죠.
<gasps> 네, 네.
혹시. 네. 네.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배우가 백 명 정도 넘는 분들이 다 이 지금 말했던 듣는 뮤지컬 이 부분에 공감하셨기 때문에 또 새로움에 어떤 도전하시게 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저희와 함께한 분들의 특징은 이 대안매체라는 거에 관심이 있는 분들, 공연을 이렇게 저장 형태로 해서 공연의 장벽을 좀 무너뜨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저희 생각에 동의하신 분들이 초반부터 힘들 때부터 이렇게 같이 해주신 거죠.
음. 아. 음. 아.
네.
자, 다음 이야기 좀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게 팟캐스트, 특히 이제 예, 팟캐스트로 제작되는데, 어, 대-, 제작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것들이 만들어지는지 저도 좀 대충 참여해봐서 알겠지만 아는 부분도 있는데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는 부분인가요?
음, 네. 네, 그 지금 이창훈 앵커님도 참여해 주셔가지고 최근에 너무 감사했는데요.
<laughs> 네. 아예 아닙니다. 네.
앵커님은 잘 아시겠지만, 어, 그렇게 제작 방식이 다르진 않아요.
음.
뭐 일단 창작하거나 각색해서 대본을 완성한 다음에, 어, 프로덕션을 꾸리죠.
네. 아.
연출 구하고 음악 감독님을 구하고 뭐 스태프를 모집하고 그래서 프로덕션을 꾸린 다음에 배우 오디션을 거치든 배우를 섭외해서 배우를 다 모집하고 연습을 진행해서 이제 녹음을 진행합니다.
음. 네. 어.
녹음해서 이제 그 다음엔 편집하고 이제 편집하는 가운데 이제 홍보를 시작해서 티저도 조금씩 티저라고 하죠.
그렇죠.
예고편처럼 예, 홍보를 내보내고 뭐 그리고 배포하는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비슷하죠?
음. 별 다를 게 없겠지만 이런 또 처음 듣는 분들도 와, 이렇게 체계적으로 움직이는구나라고 예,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예.
음.
그 부분은 아마도 이 부분들을 많은 분들이 또 더 잘 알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좀 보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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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 현재 스튜디오 뮤지컬에서 어떤 공연들이 좀 방송이 됐고 이 공연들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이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음, 처음에는 기존 유명한 작품을 주로 다뤘어요.
음.
유명한 작품을 못 보셨던 분들에게 소개해드리자라는 취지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뭐, 총 오십 작품 정도가 있는데요.
네.
뭐, 뮤지컬 그날들, 뮤지컬 김종욱 찾기, 빨래, 뮤지컬 빈센트 반 고흐, 여신님이 보고 계셔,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야, 와.
기타 등등.
네.
기존에 사랑받고 있는 혹은 받았던 작품을 각색해서 선보이는 게 있는가 하면 저희 내부에서 다시, 아, 아니, 새롭게 창작한 그런 작품들도 있죠.
음.
예.
가장 많은 분들이 사랑하셨던 작품은 어떤 작품이었어요, 기존에?
네.
뭐 많이, 네.
어, 최고가 지금 십팔만 청취율을 기록한 게 있는데요.
<gasps> 네.
고, 예, 그거는 연극 유도소년, 연극이었어요.
아.
유도소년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음. 굉-, 십팔만이면 뭐 <laughs> 정말 그렇네요.
네, 많이, 예, 좀 유독 많이 들어오셨어요. <laughs> 네.
<laughs> 유독 많은 분들이 그 감상을 해주시고, 예.
네.
그 사실 저도 공연들을 몇 번 들어봤는데 공연을 하고 나서 그 배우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장면도 있더라고요.
네.
굉장히 그 부분은 와, 그냥 공연만 단순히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함께 참여한 배우들 생각도 읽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좋은 느낌이었다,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거든, 보여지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앞으로 어떤 공연들 또 어떤 컨텐츠들이 소개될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네, 배리어프리 공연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저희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와 함께 공연을 쭉 진행할 것 같은데요.
음.
최소 육 회 정도, 어, 한시련과 함께 진행할 텐데, 어, 씨제이 헬로비전과도 함께하는 프로젝트예요.
어.
일단 일 회차는 서울의 그 이룸센터, 여의도에 있는 이룸센터라는 곳에서 한시련 그 사무실이 있는 곳이기도 하죠.
네.
거기에서 이제 십일월에 일 회차로 공연을 하고요.
네.
뮤지컬 배리어프리 공연을 하고요.
네.
그리고 지방 투어를 돌 예정입니다.
<gasps> 이야.
내년 상반기까지. 네.
와.
네, 좀 지켜봐 주시고 십일월에 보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앵커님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것도 좀 소개해 주세요. 그 스튜디오 연재 시트콤도 좀 홍보를 해야 <laughs> 할까요?
네, 연재 시트콤 싱글라이프라는 게 저희 내부에서 창작한 이십 화짜리 처음으로 저희가 시도하는 건데요.
야.
이창훈 앵커님이 해설도 하시고 연기도 하셨습니다. 근데 연기도 너무 잘해주신 게 있는데 지금 네, 열심히 편집하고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마 시월에 일 회차 배포할 것 같고요.
네.
요거는 특기사항이 있다면 일러스트를 가미했어요. 라디오 드라마 위에 마치 웹툰처럼 일러스트도 가미해서, 어, 뭐 저시력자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이야. 음. 그렇죠.
예, 일러스트를 감상하는 재미를 좀 곁들인 네, 연재 드라마입니다.
제가 봤을 때 대박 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싱글라이프 어떤 걸까 많은 분들이 또, <laughs> 또 궁금해하실 것 같고, 시월이면 이제, 음, 터지니까요.
네.
많은 분들 봐주시길 바라겠고, 십일월에 또 있을 배리어프리 공연도 많은 여러분들께서, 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포피초대석은 스튜디오 뮤지컬 고은령 대표와 전화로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스튜디오 뮤지컬 고은령 대표와 전화로 연결해서, 어, 스튜디오 뮤지컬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고 있습니다. 어, 스튜디오 뮤지컬의 아까 끝에 잠시 얘기했던 배리어프리 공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볼까 합니다. 음, 그동안에 한 몇 차례 했었는데 뮤지컬, 뮤지컬과 시각장애인이 연결되는 지점, 음, 어떻게 이 지점을 연결시켰는지 궁금하네요.
네. 아, 아, 사실 처음에는요, 그 예술가들의 배고픔, 뭐 탈출구가 뭘까를 생각해서 대안 매체 이렇게 해서 라디오 드라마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팟캐스트를 하다 보니까 들어주시는 분들 중에 시각장애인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듣고 피드백을 주셨어요.
아.
그걸 보고 아, 저희가 가야 할 길에 대해서 다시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음.
시각장애인을 위한 공연을 만드는 것도 참 의미도 있고 즐겁겠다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하게 됐어요. 그게 이천십삼 년도 그때부터 준비하고 시작해서 이제 작년에 본격적으로 만들고 제, 네, 선보이기 시작했죠.
어. 어, 이천십삼 년에 어떤 피드백을 받고 나서, 어, 해봐야겠다.
네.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을 위한 공연도 있지만 시각장애인이 함께하는 공연도 만드셨, 만드신 거잖아요.
어, 네네.
뭐 빨래, 그리고 당신만이, 그리고 최근에는 호련했던 사나이까지 꾸준히 공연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네.
공연에 오신 분들의 반응 일단 먼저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어, 처음에 했던 빨래 때 그 감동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요?
처음이어서 사실 겁도 많이 났었거든요.
<laughs> 어떤 겁이 좀 많이 나셨나요?
어, 실패할 수도 있다. 다들 마음에 만족하지 못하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겁을 많이 먹었었는데 너무 좋아해 주시고 반응이 너무나 좋으셔서 감사했는데, 어, 근데 빨래 당신만이 호련했던 사나이 오면서 점점 반응이 더 좋아졌어요.
아. 음. 음. 아.
<laughs> 자랑이 아니라 저희가 점점 진행에도 노하우가 생기고 처음에는 좀 실수도 있고, 어, 좀 도우미로서 역할이라든지 좀 꼼꼼하지 못했던 분들이 있었다면 그런 면에서도 저희가 좀 나아졌고 작품 연출 방식도 피드백을 계속 이제 들으면서 좀 나아진 점이 있고 지금은 뭐 처음엔 낭독형에서 출발했다가 지금은 동선을 많이 넣고 있거든요.
아. <laughs> 음. 네. 음. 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진화하고 있어서 반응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반응은 더 좋아진다고 스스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일단 빨래가 그 좋은 출발점이었다고 말씀하셨던 거잖아요.
네네.
빨래 이후에 당신만이에서는 이제 시각장애 배우가 직접 참여하는 아주 새로운 시도가 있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번엔 시각장애 배우를 한번 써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게 됐는지 구-, 궁금하네요.
네. 아, 빨래 때 그 프로 배우분들이 선보이셨는데 그때 이제 제 손을 잡고 한 관객분이 아, 너무 재밌었다.
음.
어, 그런데 시각장애인들 중에 배우로 참여하고 싶은 분들도 많은데 한번 생각해 봐달라 이런 분이 계셨어요.
아, 코멘트를 하셨군요.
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렇겠더라고요.
음. 음.
진정한 배리어프리란 같이 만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당신만이 때 오디션을 했습니다.
음. 아.
선발해서 뽑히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음.
네, 그리고 호련했던 사나이도 해설로 참여하셨고요.
어.
그렇게 예, 계속 참여해서 만들어 가려고 해요.
그 배우분들과 또 시각장애 배우들이 함께 했을 때 나는 시너지라고 할까요? 또는 갖고 있었던 선입견과 편견이 무너지는 경험들도 하셨겠네요. 어떠셨어요?
네, 어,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참여했을 때는, 어, 이제 아무래도 프로 배우보다 잘 못하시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프로가 아니시니까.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관객분들도 이제 감상하시면서 실력 자체보다 그 애쓴 모습 자체를 더 이쁘게 봐주셨던 것 같고, 또 생각보다 잘하셨어요.
음.
<laughs> 정말 열심히 연습하셨어요.
어.
정말 정말 열심히 하시고 너무 즐거워하시고.
어.
그래서 그 모습 자체도 감동이었어요. 그렇게 연습하시는 모습 자체.
음.
저희도 내부에서 감동이었고 공연할 때도 관객들에게도 그게 보였나 봐요.
네.
그래서 감동적인 장면이 몇 장면 있었는데 유독 그 시각장애인 배우가 울부짖듯이 노래하는 부분에서 많이들 우시더라고요.
아.
그 진정성이 또 어떻게 보면 그 순수성이 더 잘 전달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어찌 보면 시각장애 배우가 함께 했을 때 진정한 배어, 배리어프리 공연이다 라는 게 더 빛이 났던 그런 부분이었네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주 뿌듯하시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앞으로도 공연을 계속 하실 거잖아요. 네, 시각장애 배우를 계속 쓸 예정이신가요?
네.
생각이 있으신 거죠?
네, 그러, 그럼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 생각보다 모집 중인데, 어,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음. 네. 그럼 여기서 좀 홍보를 하시죠.
배우를 하고 싶은 분. 네, 네.
네.
배우를 하고 싶은 분들, 또 노래 잘하시는 분들, 어, 여러분 모집 중입니다.
아.
네, 전화번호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네.
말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이에 육공오이에 삼삼삼사 번으로 예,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육공오이에 삼삼삼 사 번입니다.
<laughs> 사 번. 네.
삼삼삼사 번으로 연락 주셔서 저 노래 잘합니다 라고 한번 여러분들의 끼를 마음껏 제가 하고 싶네요.
네. 음.
갑자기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네, 잘하시니까요. 이미 한번 하셨지 않습니까, 이거니?
아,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공연을 제작하면서 가장 뭐 보람됐던 일, 기억에 남는 일 또 얘기 한번 해주세요.
음, 그 당신만이 함께 있던 그 배우분은, 한 분은 그 시각장애인 배우분이 중도장애인 청년이셨어요.
음, 네.
네, 지금도 조금씩 나빠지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하고 함께 하실 때 처음 배우라는 걸 해본 상황이었는데 우울증이 좀 있으셨어요.
어. 아.
네, 근데 공연하시면서 너무 즐거워하셨거든요.
음.
네, 공연 끝나고 소감이 뭐였냐면 우울증이 나았다고 너무 즐겁다고 하시고 그 이후로 최근에 다른 극단에서 또 배우로 서셨거든요, 무대에.
야.
그러니까 배우, 저희를 통해서 배우라는 걸 처음 시작해서 배우 활동을 또 계속 하시는 걸 보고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네, 그땐 정말 보람을 느끼고 있는 일이고요.
음. 와.
네, 그리고 관객분들이 박수 보내주실 때 가장 늘 보람을 느끼죠. <laughs>
정말 그 배우가 다른 공연으로 계속해서 배우의 길을 한 발짝씩 떼는 모습 자체가 정말 가슴 뭉클하고 의미 있는 일이었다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 그쵸.
네.
네네.
그렇다면 좀 아쉬웠던 순간들은 없었나요?
아쉬웠던 순간보다는 힘든 순간들인데요.
<laughs> 네.
힘든 순간에 뭐 특별히 특별히 뭐 큰 사건이 있었다, 사건도 물론 많았지만 그거 어떤 하나를 말씀드리기보다 뭐 아쉬운 걸 얘기한다기보다 저희가 열심히 해야 하는 거 말고 뭐 누군가에게 아쉽다거나 뭐 힘들어서 문제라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그런 생각하고 있으면 일, 이 일을 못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laughs> 네.
<laughs> 어떤 우리의 어떤 조금 더 부지런하지 못함, 조금 더, 어, 배려하지 못함 이런 부분들이 아쉽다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또 방송을 아주 잘하시는.
문제는 항상 저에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오늘 고은령 대표님과 이렇게 나누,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laughs>
고은령 대표님 하면, 어, 참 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나운서가 전직이었습니다.
아, 네.
많은 분들이 선망하는 아나운서, 어떻게 아나운서가 되셨고 또 오 년 만에 그만두셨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laughs>
그 이야기를 좀 잠깐 좀 남겨주시죠.
네, 예, 예. 어, 저는, 어, 이천오 년에 케이비에스 공채 아나운서로 입사를 했어요.
음, 네.
삼십일 기로 이렇게 입사해서 시험 볼 때는 굉장히 힘들게 들어간 거 맞고요.
음,
들어가서도 정말 열심히 즐겁게 일했고 오 년 동안, 만 오 년 만에 그만뒀는데, 근데 방송하면서 동시에, 어, 제가 방송만큼 아니면 어쩌면 더 좋아했던 이 공연이라는 게 있었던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던 공연을 더 알고 싶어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공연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그 오 년 사이에 희한하게 방송하면서 더 커졌어요.
음,
네, 방송이 싫었던 건 아닌데, 어, 그래서 둘 다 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저는 이제 방송이라는 방식으로 공연을 만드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결국.
네네. 음, 방송 일을 했던 부분들이 참 많이 도움이 이 스튜디오 뮤지컬을 만들 도움이 됐, 됐던 것 같은데 정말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
네. 네. 예, 후회한 적은 없고요.
어,
주변의 시선이 조금 불편한 적은 있었죠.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물어보시니까 <laughs> 왜 그랬냐.
어, 그렇죠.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야단치셔서 좀 힘들었던 적은 있죠.
음.
근데 후회라기보다 그때는 힘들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laughs>
저도 그럼 힘들 것 같아요. 아유, 너 왜 방송 그만했니? 왜 그만두니? 이런 말 들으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 건데 좀 그런 부분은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네, 그 왜 뮤지컬인지, 뮤지컬엔 어떻게 또 마음이 동하게 됐는지 궁금한데요.
음. 어, 왜는 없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거잖아요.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럼 언제부터라고 하- 해볼까요?
<laughs> 어, 언제 가-, 아주 감수성이 풍부했던 사춘기 때, 예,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뮤지컬을 봤고요.
왜 말고? 아, 음, 네.
그때부터 그냥 본 순간 빠져들었습니다. 네, 네.
어,
예, 뮤지컬을 보고 뭐 생각할 거 없이 너무 좋았고, 그때부터 뮤지컬을 잘 아는 사람이 되고 싶고, 뭘 하게 될지 모르지만 뮤지컬과 관계된 뭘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뮤지컬이라는 게 근데 어떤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매력을 느꼈는지를 얘기를 하면, 음,
네. 음, 그 뮤지컬이라는 그 장르의 특성이, 예, 영화 그리고 연극과 다른 점이 뭐냐면 판타지인 것 같아요.
요소들. 네. 음. 아.
도피와는 다른 거, 현실 도피와는 다르게 잠시 현실을 잊을 수 있게 해주는, 마치 클럽에 가서 춤출 때 모든 걸 잊는 것처럼 배우들이 대신 춤추고 노래해주지만 그 안에 그 메시지가 또 강렬하잖아요.
음. 아, 네, 네. 있죠. 맞아요. 네.
감동까지 주면서 나 대신 뜨겁게 놀아주는 저 배우들 무대의 모습을 보면서 어, 스트레스를 싹 씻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카타르시스도 느끼고요. 그 메시지에서.
아, 그러면 한편의 어떤 뮤지컬을 보면, 보면 어떤 내 몸에 있었던 여러 가지 질환 치유되는 경험도 좀 하고. <laughs> 아.
아, 그럼요. 어, 그럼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책 한 권처럼. 네.
음, 그런 만, 그럴 만한 느낌들을 받으셨기 때문에.
<laughs>
예.
네.
그렇다면 이 스튜디오 지금 뮤지컬을 시작한 지 사 년 가까이 좀 넘 되신 거잖아요.
네. 네네.
어, 어떠세요? 좀 자리를 잡고 있다고 보이세요? 나름대로?
음, 그 팟캐스트 활동으로 이제 십이 년 일월에 시작해서 그 사이에 저희가 꾸준히 희한하게도 지원금 계속 받고 후원금도 받고 어, 도와주시는 분들도 있고 하면서 조금씩 성장해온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올해는 또 이제 자립해가고 있는 단계고요.
어.
그 자립 안정화가 올해 목표라면 내년부터는 한편으로는 소셜 미션으로서 배리어프리 공연 사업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공연 curating 사업으로서 공연 그리고 교육 사업을 어, 진행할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스뮤만이 할 수 있는 교육 사업, 스뮤만이 할 수 있는 이 오디오북 제작, 갈라쇼 제작 이런 공연 제작 꾸준히 해갈 것 같습니다.
음. 음. 스튜디오 뮤지컬을, 어, 애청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어, 지금은 계속해서 팟캐스트, 유튜브 이런 공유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어요. 단독 플랫폼은 아직 조심스러워서 만들지 않았고요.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접근하기 쉬우십니다. 팟빵이라든지 팟캐스트 그 공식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네.
그 스마트폰에서, 어, 팟캐스트 어플리케이션을 까시고 거기에서 검색창에 스튜디오 뮤지컬 혹은 저희 팟캐스트 명칭은 자리주삼이거든요.
음. 어, 그건 뭐예요? 자리주삼은?
자리주삼, 자리를 달라는 뜻입니다.
<laughs>
<laughs> 귀여운 이름인데요.
음.
네, 스튜디오 뮤지컬 혹은 자리주삼을 이제 검색창에 입력하셔서 저희 방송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아주 멋진 예전 공연에서 다양한 공연들 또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자리주삼 그리고 스튜디오 뮤지컬을 검색하시면 된다.
네. <laughs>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다운로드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그럼요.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정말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음, 어, 스튜디오 뮤지컬 말고 저 개인적으로는 어, 최초의 뮤지컬 큐레이터가 되고 싶어요.
어.
네, 국내에서 아직 쓰고 있지 않는 말인데 그런 의미에서 최초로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배리어프리 공연이라는 게 꼭 시각장애인, 뭐 장애인을 향한 용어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 넓은 의미에서 볼 때, 어, 공연에 대한 오해가 있거나 공연이 그냥 멀게 느껴져서 스스로 장벽, 즉 배리어를 만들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분들 모두에게 해당하는 의미의 배리어프리 공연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바로 curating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공연이 얼마나 재밌는 건지, 당신이 어떤 걸 봐야 재밌어 할지를 잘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개인적인 꿈입니다.
네, 뮤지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은 뮤지컬, 또 이 뮤지컬을 봤을 때 행복할 것이다고, 행복하다라고 자신감 있게, 자신 있게 외칠 수 있는 그런 고은령 대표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라는 스튜디오 뮤지컬의 바람이 계속 이어져서 시각장애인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배리어프리 공연을 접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저 또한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튜디오 뮤지컬 고은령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피초대석 오십사 회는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오늘부터 고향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나서는 길 또 돌아오는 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길 기원하겠고요. 추석 명절 잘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금요일 오후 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